응?
엄마가 왜 필요해, 거가?
뭐? 항상 필요하지.
지금, 지금 촬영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에이, 돌아가고 있어, 엄마. 인사하세요, 인사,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일상티비에. 어,
엄마, 뭘, 앉아, 안 보여. 엄마, 얼굴이 안 보여. <laughs> 앉으라고.
그래?
앉으라고. 앉아. 에이, 나오네.
아마 보이네.
<laughs>
안녕하세요. 일상티비 잘 봐주세요. 왕초보, 저기, 총각사장입니다.
이거 이제, 침지하기 전에.
불 흘리자. 요거 물 타는 거 아니었었어?
안 탔어.
미리 안 탔어?
응, 안 탔지.
이거 뿌리 내리는 거야?
응.
뿌리 내린 거 유헨스랍니다.
네.
아이고.
십오.
이십?
십오.
조금만 더 집어넣어.
물이 사십 리터고요. 음, 루인스는 삼백 밀리리터, 아쿠도는 십오 밀리리터, 아트플랜입니다. 아트플랜은, 아, 이것도 십오 밀리리터입니다.
이거는 뭐야?
그리고 유해 병균이나 그런 거 있잖아.
응.
땅속에 그런 거를 뿌리 쪽으로 침투를 못하게 보호제 역할을 해줘.
이거 너무 작게 한 거 아니야? 두 마리인데?
그리고 원래
응.
저거 비율이 다 있어요. 원래 삼백 리터에 다 하나씩 넣었는데 삼백 리터에 하나 하나 하나야.
네, 알았습니다.
예. 이십, 이십 리터잖아요.
우와.
안녕하세요.
예.
아직 시작 안 했어?
이제 시작하요.
아, 다 심어볼까봐 그냥 불이 나게 왔는데. <laughs>
이제 약하다. 그만 적사, 그만 끈집어내. 거기서 좀, 좀 이따가 꺼내라.
안 가나? 왜 이렇게 물을 많이 탔냐?
이제
그냥 좀 장기 정도 해놓지. 한강을 만들어놨네.
눈에 또, 음, 한 십 분씩, 십 분씩 놔둬, 엄마.
그래, 한 십 분씩, 십 분씩.
시계 재서, 시계. 시계를 재. 십 분씩.
해야 되는 거 아니요?
엄마, 엄마 하지마! 하나씩 해! 뭐가 그렇게 급해요?
아니, 오늘 내 이, 이거를 하루에 잡겠다요, 깜짝하면. 아, 이제 물이,
엄마, 통은 작은데 두 개 안 들어가신다니까! 아, 나 뛰어났더만 또, 왜 그요?
이제, 이제 물이 먹은 게 된다. 이, 이, 나가 들고 있을게, 열아, 그러면.
봐봐, 아, 벽돌을 바닥에 깔으세요.
응. 아니야, 내려가면 건져야 돼, 이제. 물 많이 먹었어. 물이 저절로, 이거, 이거 이제, 깔지 말고.
거기다 내려놔요. 내려놔, 엄마, 그냥.
이 물이 내려놓게. 요거 물을 먹으면 깔아앉아.
예. 또, 저쪽에다 하나씩 놓고 이렇게.
응. 하나씩 갖고 가. 망쳐고 농사꾼 알당기 힘들다. <laughs>
야, 이 들어간다. 야, 들어가.
아이고, 밤낮으로 잘 끝내겠네.
누나가 저 뺐다 해.
아, 예.
빼고 담그고 해.
아, 세장갑 젖으면 안 되는데.
엄마가 해줘.
뭐라고? 어이?
그냥 빼고 하나 또 담가라고, 엄마. 누나가 거기 다 담그고.
농사꾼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라 그래도 에이구, 말을 안 들어요. 말을 안 들어. 지금 해가 나왔으면 이제 뜨고 와서 일도 못해요. 어째 농사꾼이 빠른지. 신생아가 이제 일어나 아까 여덟 시 넘어서. 이거를 꼭 찔러야 되겠다. 이렇게 콕 찔러.
응.
이제 하나 집어해봐. 더 찔러. 그래갖고 쭉 잡아 올려. 이렇게. 그러면 흙이 딱 들어가. 오므라져. 반드시 해야지. 뭐? 지금 하지 마.
왜?
이리 줘봐. 이래 다시 찔러. 찔러. 아니 그냥 그러지 말고 요, 아니 이렇게 벌려갖고 찔러. <laughs> 요거 들어봐.
뭐 어쩌라고?
이렇게 벌려갖고 이러고 이렇게 찔러.
그러니까 했잖아.
그래 가지 하나 집어요.
지금,
요렇게 이어갖고 얘는 벌리면서 쑥 올리라고. 그럼
와, 막 허리를 안 숙이려고 이걸 산 건 줄 알았,
그러면 저거 줘봐.
이,
허리 숙이냐 니가?
아니, 일을 편하게 해야지, 엄마. 그래갖고는,
그러면 저걸로 해봐라 니가.
그래갖고는, 허리 아파서 안 되지. 계속 허리를 굽혔다 펴야 된대, 엄마.
저걸 줘. 들게, 엄마가 들게. 아, 이렇게 하면 심은 거 좋잖아.
무겁다, 무거워, 엄마. 잘라보세요.
아니, 이렇게 들면 해. 저렇게 하면 좋은데?
놓으세요. 넣어봐.
봐, 무르고 그러잖아. 확 찍어갖고 있어, 그냥.
에, 넣어.
그게 이거 야차와 얼마 들어가도 안 해.
넣어.
땅속으로.
들어가. 뭐가 얼마 안 들어가. 넣으세요. 이걸로 해야 되겠네. 개인 사놓고 마셔. 하면 이거 습관돼. 딱 좋아.
뿌리가 야차게 심어준디.
안 그래? 딱 포트에 맞춰놔서 심으라 그랬어, 다. 그거.
아, 뿌리가 위로 올라가 버잖아.
뭐가, 아, 딱 맞다고. 딱 맞다기는 엄마는 남들이 보면 싸운 줄 알겠네.
흙이 안 덮어지는데. 칵칵 둘러라, 니가, 그러면. 그러니까 비닐이 칵칵 둘러라고, 비닐가 딱딱 다 잎이 안 들어간게. 뿌리가 좀 들어가야 돼.
어디 가요? <laughs> 청양고추 한 줄. 하나, 둘, 셋, 넷. 네. 접목이, 네. 접목이 네 줄. 네. 축생이 네 줄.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물 주는 것까지 끝냈습니다.
예, 오후에 고추 받으러 가요. 고추. 예, 이따 오후에 고추 받아오면 또 영상 찍을게요. 안녕. 어딜 보냐? 음. 청개구리가 참 이쁘죠. 참 이 색상이, 청개구리는 저는 색상이 이쁘더라고요. 보고 있으면. 음, 귀엽게 생겼고. <laughs> 인사해, 인사해, 인사하고 가자. 안녕, 잘가. 가, 가, 돌려보러 가. 음. 뒤에 보시면, 예, 고추 모종을 오늘 받아갖고 왔습니다. 예, 고추 모종의 종류는 음, 칼라무라, 음, 다른 하나는 안심칼라입니다. 안심칼라고요. 이거는 이번에 처음 심어보는, 처음 이제 또 심어보는 거죠. 칼라무라가 매운맛이었고, 예, 안심칼라가 덜 매운맛입니다. 그래서, 예, 올해는, 아, 안심칼라가 아니라 안심칼탄이네요. 칼탄. 안심칼탄이고요. 올해는 안심칼탄을 열 판을 주문했고, 칼라무라를 다섯 판을 주, 주문을 했어요. 아, 오늘, 예, 얼추 이제, 예, 가지랑, 예, 그리고, 예, 큰 청양이랑은, 예, 오늘 얼추 이제 정리를 다 했습니다. 다 했고, 이제 모종 상태를 한번 볼게요. 우와, 가늘어요. 이제 이런 상태고, 음, 이쪽 건 어떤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예, 그리고, 음, 또 이제 고추 심을 때, 예, 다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